그냥 바로 쓸까? 이의 삼분의 a제곱 곱하기 얘는 요거 지금 오분의 오의 b제곱이니까 오의 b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고 쓰면 되지. 오의 삼분의 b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고 이렇게 쓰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서는 a는 무슨 수가 돼야 되냐면은 a는 삼의 배수가 돼야 돼요. 삼의 배수. 그래야지 약분해주면은 분모가 일이 되지. 자, 그 다음에 b는 b 빼기 일이 삼의 배수가 돼야 되지. b 빼기 일의 삼의 배수. b 빼기 일은 삼의 배수. 여기에서 은을 내가 등호로 만들어 볼게. 등호. 등호 같다. 그러면 b 빼기 일이 삼의 배수가 된다면 b는 뭐가 돼야 되니? 삼의 배수 더하기 일이 돼야 돼요. 삼의 배수 더하기 일. 그런데 여기서 고맙게도 여기 뭐 a 더하기 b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a하고 b는 아무 상관이 없는 애들이야. 그러니까 a의 최소값을 구하고 그 다음 b의 최소값을 구하면 돼요. 그러면은 홀수이면서 삼의 배수 제일 작은 게 누구니? 바로 삼이지. 그 다음에 짝수이면서 삼의 배수 더하기 일은 제일 작은 애가 누구야? 사지. 그러면 이거 두 개 더하면은 바로 칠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자, 이거 두 개 더하면은 어, 이렇게 푸는 거야. 자, 칠이 됩니다. 음. 자, 그럼 마지막 문제로 이제 넘어갈 준비를 합시다. 개념만 알고 접근하니까 좀 쉽지. 그런데 문제는 물론 이 책에서도 그 위에 조그만하게 이 문제를 풀기 위한 개념 설명이 되어 있던데 그 정도를 보고 이해해서 풀기에는 풀기가 쉽지가 않아요. 쌤도 얼마 전에 프린터기에 스캔 기능을 쓰고 싶어서 스캔 기능이 있는 프린터인데 근데 안 되더라고. 그래서 인터넷 막 찾아보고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소프트웨어지 소프트웨어 깔고 지우고 깔고 지우고 깔고 지우고 한 다섯 번 정도 하면서 이틀 동안 한 다섯 시간 정도를 보냈는데 최종적으로 이틀 후에 내가 포기를 했어. 아, 더 이상 안 되는구나. 그런데 삼 일째 자고 일어나서 스캔을 해보니까 스캔이 돼. 자, <laughs> 무슨 이야기냐면은 나도 새로운 무슨 개념을 공부를 하면은 그게 너무 잘 안 돼. 잘 안 돼서 힘들어. 이것들이 지금 아까 이 페이지에 개념이 있다고 했잖아. 개념. 그 개념을 빨리 습득하는 게 타고난 재주가 있는 애들은 빨리 습득하는 거예요. 근데 그 타고난 재주가 없는 그런 대부분의, 쌤을 포함한 대부분의 사람들을 위해서 지금 이 강의를 찍는 거야. 어. 그러니까는 차분히 그냥 보고 따라가면 됩니다. 같이. 그래놓고 외우면은 뭐 처음부터 풀 줄 알았던 사람이나 한번 보고 외워가지고 풀 줄 아는 사람이나 결과는 똑같다는 이야기야. 이 세상은 결과도 중요하니까. 오히려 결과가 더 중요하지 과정보다. 자, 이번에는 이분의 이의, 아이고, 이의 에이제곱. 근데 내가 목소리를 이렇게 하니까 좀 이렇게 차분하게 하니까 혹시 졸리지 않을까? 그게 내가 걱정인데. 왜냐하면 난 지금 이 다른 쌤들 동영상 어떻게 찍나 그걸 보면서 내가 제일 신경 쓰는 게 진짜 졸리게 영상 찍는 쌤들 있잖아. 야, 저 진짜 그 영상 보면 막 졸려. 내가 운전하면서, 하, 그 운전하면서 보면 안 되는데 운전하면서 진짜 가끔 본다, 진짜 가끔. 근데 그렇게 보다가 진짜 그거 영상 보다가 졸려가지고 사고 나면 큰일 나잖아. 근데 그럴 뻔한 적이 있다는 이야기. <laughs> 그래서 내가 지금 굉장히 내가 신경 쓰는 거는 내 영상을 보면서 제발 정신이 번쩍 들게, 어, 그렇게 내가 지금 어떻게 목소리라든지 설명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하려고 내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데, 자, 일단 한번 봅시다. 그렇게 좀 돼야 되는데. 자, 그러면은 얘는 자연수가 되고 얘는 유리수가 되도록 하는 A 더하기 B의 최소값이에요. 그럼 얘가 유리수라는 게 바뀌었네. 어? 우리가 여지껏 유리수는 한 번도 생각을 안 해봤는데 유리수는 그럼 무슨 생각을 해야 돼? 풀릴지. 기초가 튼튼한 애들 있잖아. 그런 애들은 새로운 개념이 나오면 두렵고 짜증나고 싫은 게 아니라 궁금한 거야, 궁금한 거. 자, 그럼 얘는 아까 전에 했던 거하고 똑같죠? 그럼 바로 쓰겠습니다. 자, 이에, 어, 이분의, 이 이분의는 여기에 있는 이가 온 거예요. 그 다음에 얘는 에이 마이너스 일 제곱, 에이 마이너스 일 제곱이고 얘는 자, 오의 이분의 비제곱이라고 이렇게 써줄 수 있어요. 바로 쓰면은. 자, 그러면 얘가 자연수가 되려면 분모가 일이 돼야 되니까 A는 홀수, B는 짝수. 이렇게 봐. 시험 칠 때 봐라. 시험 칠 때 이렇게 쓰는 거야. 이렇게. 한번 풀어봤던 문제잖아. 그냥 바로 보고 A는 홀수, B는 짝수 나오잖아. 자, 그 다음에 얘는 이제 한번 봅시다. 얘는, 아, 얘는 어떻게 써야 되니? 자, 한번 볼까? 이에 얘를 지수의 분배 법칙을 한번 해볼게. 아, 얘는 그냥 바로 쓰면 헷갈리겠으니까 이거는 내가 과정을 몇 번 좀 쓸게요. 자, 과정을 몇 번 써서 설명해 주는 게 뭐 시간도 많은데. 자, 그러면은 얘는 이의 a 플러스 일 제곱분의 삼의 b 제곱에 세제곱근은 삼분의 일 제곱이라고 쓸 수 있지. 자, 그리고 얘를 지수의 분배 법칙을 해줄 수 있습니다. 지수의 분배 법칙. 그렇게 지수의 분배 법칙을 하면 이의 삼분의 a 플러스 일 제곱분의 삼의 삼분의 b 제곱이라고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유리수라고 하면은 딱 이렇게 생각을 해. 뭐 정수분의 정수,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그럼 정수분의 정수라는 말은 얘도 정수되고 얘도 정수되면 된다는 이야기야. 그럼 똑같은 이야기지. 자, 이렇게 됐을 때 얘가 자연수가 되고 얘가 자연수가 되기 위해서 분자들이 분모의 배수가 되었던 것처럼 이렇게 지금 분수 모양이 되어 있는데 얘가 유리수가 되려면 얘도 자연수가 되고 얘도 자연수가 돼요. 아이 쌤, 정수라면서요. 왜 자연수가 돼요? 얘는 음의 정수 될 수가 없잖아. 음의 정수가 될 수가 없어. 왜? 얘 지금 여기 양수, 자연수 있잖아요. 자연수. 자연수를 정상적으로 뭐 제곱을 해봐. 그러면은 음수가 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그냥 편하게 자연수분의 자연수가 된다라고 이 문제에서는 설명을 하면 되는 거야. 그럼 얘는 자, A 더하기 일이 삼의 배수. 이렇게 간단하게 된다는 이야기야. 자, B는 삼의 배수. 그러면은 자, A부터 볼게요. A부터. A 더하기 일이 삼의 배수란 말은 A는 삼의 배수 빼기 일이란 이야기야. A가 삼의 배수 빼기 일이면서 홀수가 돼야 되지. 삼의 배수 빼기 일은 처음 수가 삼 빼기 일이니까 이. 두 번째 수가 육 빼기 일이니까 오. 얘가 가장 작은 홀수이면서 삼의 배수 빼기 일이 되고, 자, 오가. 그 다음에 B는 짝수이면서 삼의 배수니까 육이 되겠지. 그럼 이거 두 개 더하면은 바로 여기다 쓸까? 십일. 이렇게 구해줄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자, 요거 보고 쫄면 안 된다. 어. 시험 칠 때 여지껏 자연수에 대해서만 바로 이 직접 문제까지는 자연수, 둘 다 자연수 되는 것만 열심히 공부했는데 갑자기 유리수래. 그럼 쫄면 안 되고 유리수는 바로 정수분의 정수니까 얘도 정수, 얘도 정수 똑같이 분모가 일이 되도록 하는 개념을 쓰면 됩니다.